영양제 비타민 쓰잘데기 없는 이유. 비타민, 영양제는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. 이 음식을 먹는 것이 영양제보다 월등한 효과를 보이기 때문이죠. 갑자기 일어나면 어지럽거나 평소 빈혈 증상이 있다면 시금치를 드세요. 혈액순환이 안 되고 손발이 자주 저리다면 미나리가 도움이 됩니다. 피부가 푸석푸석하고 트러블이 많다면 토마토가 최고입니다. 갱년기 증상이 심하다면 완두콩을 밥에 넣어 드세요. 혈압이 높아 고혈압이 걱정이라면 배추를 드시면 좋습니다. 피로가 풀리지 않고 늘 피곤하다면 부추가 제격입니다. 불면증이 심할 때 죽순을 먹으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변비가 심해 화장실을 자주 가지 못한다면 양배추를 요거트와 함께 갈아 드세요. 동맥경화가 걱정된다면 상추를 드시면 걱정이 줄어들게 됩니다. 식욕이 없으세요? 마늘을 드시면 해결할 수 있습니다. 골다공증의 예방에는 케일이 가장 좋습니다. 대장을 건강하게 해주는 1등 채소는 브로콜리입니다. 몸이 많이 부어있을 때 부종을 해소해주는 것은